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소개. 바나나 푸딩은 부드럽고 달콤한 디저트로 니제르에서 사랑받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이 레시피는 바나나의 풍부한 맛과 크리미한 질감을 최대한 살려 만들기 쉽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처음 조리에 도전하는 어린 딸을 위해 아빠의 마음으로 차근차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재료 선택 및 손질. 재료 일. 바나나 네 개. 이. 우유 오백 밀리리터. 삼. 설탕 백 그램. 사. 달걀 노른자 세 개. 오. 바닐라 extract 일 작은술. 육. 밀가루 삼십 그램. 칠. 소금 약간. 팔. 생크림 이백 밀리리터. 구. 비스킷 이백 그램. 니제르 스타일의 바삭한 비스킷. 십. 버터 삼십 그램. 재료 손질법. 일. 바나나는 껍질을 벗기고 얇게 썰어주세요. 이. 비스킷은 작은 조각으로 부숴줍니다. 삼. 달걀은 노른자만 분리해둡니다. 조리기구 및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일. 큰 냄비. 이. 중간 크기 볼. 삼. 거품기. 사. 주걱. 오. 계량컵과 계량스푼. 육. 푸딩틀 또는 큰 유리그릇. 칠. 작은 프라이팬. 조리기구 사용법. 큰 냄비는 우유와 혼합물을 끓일 때 사용하고 중간 크기 볼은 달걀과 설탕을 섞을 때 사용합니다. 거품기는 혼합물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필요하며 주걱은 재료를 저을 때 사용합니다. 작은 프라이팬은 비스킷을 구울 때 유용합니다. 조리 단계. 일 단계 달걀 혼합물 만들기. 중간 크기 볼에 달걀 노른자와 설탕을 넣고 거품기로 잘 섞어줍니다. 설탕이 녹아 부드러운 크림색이 될 때까지 저어줍니다. 이때 거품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 단계 우유와 밀가루 혼합물 준비. 큰 냄비에 우유를 넣고 중불로 데워줍니다. 따뜻해지면 밀가루를 천천히 넣고 잘 섞어줍니다. 밀가루가 덩어리지지 않도록 천천히 저어주세요. 소금을 약간 넣어줍니다. 삼 단계 달걀 혼합물과 우유 혼합물 합치기. 우유 혼합물이 따뜻해지면 달걀 혼합물을 천천히 부어가며 섞어줍니다. 이때 너무 빨리 부으면 달걀이 익을 수 있으니 천천히 조금씩 부어가며 거품기로 저어줍니다. 혼합물이 걸쭉해질 때까지 계속 저어줍니다. 사 단계 푸딩 조립. 푸딩틀 또는 큰 유리 그릇에 얇게 썬 바나나를 깔아줍니다. 그 위에 비스킷 조각을 뿌리고 그 위에 혼합물을 부어줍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여 층을 쌓아줍니다. 마지막 층은 비스킷과 바나나로 마무리합니다. 오 단계 굽기. 작은 프라이팬에 버터를 녹이고 비스킷 조각을 넣고 살짝 볶아줍니다. 이 비스킷을 마지막 층 위에 뿌려줍니다. 백팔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 이십 분간 구워줍니다. 푸딩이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오븐에서 꺼내 식혀줍니다.
음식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 꿀팁 일. 바나나는 너무 익지 않은 것을 사용하세요. 너무 익은 바나나는 푸딩이 물러질 수 있습니다. 이. 혼합물을 저을 때는 거품이 생기지 않도록 천천히 저어주세요. 삼. 비스킷을 볶을 때는 버터를 충분히 사용하면 더 바삭한 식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일. 우유 혼합물에 밀가루를 넣을 때는 천천히 저어가며 넣어 덩어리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 오븐에서 푸딩을 꺼낼 때는 뜨거우니 주의하세요. 삼. 푸딩은 완전히 식힌 후에 냉장고에 보관하여 차갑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유사 추천 요리. 초콜릿 푸딩. 초콜릿 푸딩은 바나나 푸딩과 비슷한 방법으로 만들 수 있지만 바나나 대신 초콜릿을 사용하여 달콤하고 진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우유 혼합물에 코코아 파우더를 추가해 초콜릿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바닐라 푸딩. 바닐라 푸딩은 바나나 푸딩에서 바나나를 제외하고 바닐라 extract을 더 많이 사용하여 깔끔한 바닐라 맛을 즐길 수 있는 디저트입니다. 우유 혼합물에 바닐라 빈을 추가해 더욱 풍부한 바닐라 향을 낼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어지는 이야기는 다음 포스팅에서 계속됩니다. 전 세계의 맛을 내 주방으로 한 번의 클릭으로 새로운 문화의 요리를 경험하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